안녕하십니까, 현대무벡스 주주님들, 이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대무벡스 투자 경고 딱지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미친 상승 랠리를 보여주면서 이십 퍼센트 넘는 자, 월요일자 시원시원하게 올라갔습니다. 자, 현대무벡스 지금 삼만 사천구백오십 원 장중 최고점을 찍었고 이 종가 마감도 잘 나왔어요. 이 삼만 오천에서 한호가 바로 미치거든요. 자, 내일부터 사만 원, 오만 원 시원하게 돌파해 줄 거다 생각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무엇보다 현대무벡스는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매집을 하셔야 된다. 바로 이 구간대 눌림목 한번 주고 움직였죠. 자, 쉽지 않은 기회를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도 올려드렸어요. 딱 십 초만 볼게요. 현대무벡스가 한 번 더 올라갈 확률이 무조건적으로 높아요. 자, 지금 이 거의 다 꼭대기까지 왔잖아요. 뭐 소위 말해 상투 잡는다라고 하는데 뭐 상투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구간대에서 한번 눌렀다가 또 갈 거예요. 자, 로봇 관련 테마 종목과 자, 한 번 더 눌렀다가 또 올라갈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근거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왜 고점 한지 시작도 안 했고 세력들이 오히려 더 샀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이번 영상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릴 거니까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언제 제가 영상 찍어드렸냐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만 이천 원대거든요. 이만 이천 원대 주가가 이렇게 생겼을 때 살짝 쉬어가는 흐름 나왔었잖아요. 이 구간대네요. 요때 요맘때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자, 어떤 근거로 찍어드렸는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구간대거든요. 요렇게 이틀 정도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을 때 오히려 더 올라갈 겁니다라고 영상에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차트 모양 똑같죠, 여러분들. 자, 이 구간대였거든요. 자, 이렇게 쉬어갔을 때 로봇 관련 테마 종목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뭐 관련 법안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구간대에 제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 세력들이 들어왔다가 빠져나갔나요? 안 빠져나갔죠. 거래량으로 흔적을 남기게 되어 있어요. 백만 원이 들어오면 나올 때도 똑같이 백만 원을 닦고 나와야 되는데 안 닦고 나왔어. 아직 유입됐다? 그러면 더 올라간다라는. 그래서 제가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뭐 지금은 매수할 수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시간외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넥스트레이드 거래도 할 수 있고 시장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요즘엔 여덟 시부터 여덟 시까지 매매를 하고 여덟 시에 끝나니까 대부분 공시 내용이 여덟 시 올라오는데 현재 현대무벡스 이제 촬영 시간이 이제 약 네 시도 채 안 돼요. 제가 세 시 오십 분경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가 빠르게 말씀드리는 이유 자체가, 자, 이런 종목들은 내일도 또 올라갈 겁니다. 자, 추가적인 상승, 즉 상방이 열려 있어요. 지금 매물대를 다 소화시켰거든요. 바로 이 구간대. 요 구간대가 매물대를 소화시켰던 구간이에요. 그러면 악성 물량이 시장에 풀렸다는 거잖아요. 한번 풀릴 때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또 매집이 들어왔어요. 오늘 기사 내용이 잘 나왔거든요.
바로 지난 씨이에스 때 가장 이목을 끌었던 아틀라스입니다. 현대차에서 만든 거죠. 가장 진보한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전 세계 이목을 끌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오 년도 자, 에이아이가 시장을 이끌었다면 이천이십육 년도는 반도체와 로봇이 결합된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돼. 현재 주도 테마이자 관련 종목이 현대무벡스로 낙점되면서 오늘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관련 기사 한 줄만 보면은 현대무벡스가 로보틱스 사업 확대 기대감을 타고 장중 사상 신고가 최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실질적인 수주 확대 흐름이 확인되면서 로보틱스 대표 주자로서 지금 자리매김이 존재감을 다시 한번 키웠습니다. 이 주가가 사실 존재감의 최대 근거거든요. 이 근거들을 보셨을 때 추가적인 상승 또 올라올 겁니다. 상투가 아직 안 나왔어요. 이 상투 나오려면 한 오만 원 가야 될 것 같군요. 심상인당 보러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 심사인당 뚫고 이 십만 원 갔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주가가 미친 듯이 며칠 연속 올릴 수는 없어요. 올라갈 수 없는 게 이전에도 크게 상승한 이후에 쉬어가는 흐름 만들었고 지금 경고 딱지를 받은 상황 속에서 주가가 올라갔다. 그러면 이제 투자 주의 종목이 아니라 위험 종목으로 지정돼요. 이 금융감독원 놈들은 잘 되는 꼴을 못 봅니다. 찬물을 또 끼얹을 거예요. 그래서 매매 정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가능성을 열어두고 이 매도 타점을 또 잡아야 돼요. 현대무벡스 또 올라갔으니까 매도하고 내려가면 또 사야죠. 그래서 현대무벡스 급등 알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신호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여러분들 리딩방 아니고요. 문자로 말씀드릴 거예요. 무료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공일공 이구삼이칠팔 번호로 저장 부탁드릴게요. 현대무벡스 현재 흐름이 너무나 완벽하게 좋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추가적인 고점에서 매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매도 나올 때 우리가 못 모르고 샀다가 물리면 안 되겠죠. 급등 신호 나왔을 때 exit 전략 꼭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매수한다 치면은 우리가 눌림목에 따라 붙고 따라 붙은 다음에 적절한 구에 수익 먹고 나와야죠, 여러분들. 자, 현대무벡스 좀 수익 더 먹었, 더 먹어야겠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넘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혹시나 계실까요? 그러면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월달 충분히 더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어요. 누구랑 함께라면 이 현대무벡스 로봇주와 함께라면. 자, 로봇주의 이제 대표 명사로 자리매김했어요. 현대무벡스가. 사실상 어, 물류 자동화 및 로봇 기업을 알려진 현대무벡스인데 현대차가 날아가면서 동반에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도 지금 흑자를 계속 보고 있는 정말 좋은 기업이에요. 지금 날개를 제대로 달았거든요. 이 급등주 테마가 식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월 달에도 그렇고 삼월 달에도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미리미리 지금 일월 말이잖아요. 일월 말에 미리 매집할 수 있는 종목도 한 가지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문자를 보냈을 때 어떤 내용을 보냈길래 그리고 정말 문자는 보내주는 건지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 공개해드리고 있는 전송 내역 같은 경우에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재미나게 수익을 가져갔던 정말 금사라 같은 종목이었는데요. 자, 로그인 기록하고 문자 일지를 좀 보시면은 이뮨온시아 종목명, 종목 코드 기재에서 트럼프 정부 이 기 출범하고 나서 이 정책 바뀌면서 관세에 대한 리스크가 시장에 지배적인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 수혜 종목으로서 바이오 신약 관련 테마주가 부각될 것이다. 그리고 해당 기업의 임상실험 일정에 대한 이슈, 그다음에 차트상 골든크로스 발생, 화살표 신호가 발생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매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매도 신호 문자도 현재도 또 보내드리고 있어요. 당시 이백구십칠 분이 함께 하셨고요. 공일공 이구사사 삼이칠팔 번호. 자, 이 날짜 뭐 차트 돌아, 돌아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당연하게도 수익을 좀 안겨드렸던, 지금도 수익 구간에 있는 종목이죠. 자, 보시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차트상 화살표 딱 뜨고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 날짜 이후로 주가가 꾸준하게 우상향했어요. 자, 이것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어떤 종목을 발굴해야 될지가 막막하다, 좀 헷갈린다 하신 분들은요, 이 다른 분들처럼 편하게 제 개인 번호 저장해 주시고 뭐 숫자 일 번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장해 주시고 정말 문자 이게 오는 게 맞는지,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이건 둘째 치고 제대로 된 정보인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시간 잠깐 내서 이 사이트 로그인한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좀 보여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당시에 총비중 오십 퍼센트까지 들어가도 된다 라고 말씀드린 거는, 자, 그만큼 확실한 종목이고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차트 배열과 신호 알림이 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단체 문자 전송해드렸어요. 숫자 일 번 공일공 이구사사 삼이칠팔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혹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 좀 물려있다, 대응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 놓치는 종목들이 있으시면요, 편하게 종목명도 같이 좀 남겨주세요. 추천 문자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한 대응 보고서, 종목 진단, 추천주들을 깔끔하게 요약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좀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은 투자하실 때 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직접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계좌의 수익으로 연결될 수도 있고 또 손실로도 나올 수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철저하게 대응을 통해서 반드시 수익 보고 매도한 다음에 수익금으로도 다음 종목을 또 잡아볼 수 있는, 즉 재미난 종목들을 함께 공략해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이 에코프로 종목도 이렇게 화살표 뜨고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죠. 자, 이 종목도 최근에 좀 재미나게 봤던 종목인데 에코프로 역시도 제가 매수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화면 중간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뜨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너가 문자 보내면 그냥 종목 말고 이 문자 신호도 좀 알려달라, 어떻게 설정하는지 체크하겠다 하신 분들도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신호 정확하다, 승률이 높다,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린지 아실 거예요. 일단 경험해 보셔야 되고 대응 또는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이 모든 걸 한 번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과 나눌 겁니다. 우리가 좀 수익을 보고 또 재미나게 투자를 하기 위해서 주식 매매를 하는 거고, 앞으로도 정말 좋은 종목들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정보와 이슈들 나오면요, 최선을 다해 발굴해서 영상 올려드리며 자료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제가 언제까지 계속 문자를 발송해 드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는 우리가 투자한 종목을 좀 믿고 앞으로 시장이 좋아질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 상승 랠리에서 투기적인 목표가 아니라 비교적 안전하게 이 재테크로 자금을 좀 모아가면서, 워런 버핏이 그랬죠. 복리의 마법, 일 달러라도 있으면 나는 주식을 투자하겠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분산 투자도 필수적이기 때문에 제가 이 포트폴리오 관리할 때도 이제 비중을 오십 퍼센트씩 나눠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 최소 못해서 두 개씩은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황금 타점 다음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편하게 여러분들 숫자 일 번 남겨주세요. 거두절미하고 어, 정말로 왜 이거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지, 어떤 이슈가 있는지, 어떤 재료와 재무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문자 그리고 해당 내용을 이 보고서 파일도 같이 발송해드리면서 차트 기술적 분석 이 피디에프 파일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죠. 자, 숫자 일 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더 유익하고 더 재미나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도움될 만한 내용으로 찾아뵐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나 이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신다면 구독이랑 이 따봉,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